설법하신 가르침을 총 모아놓은 말씀을 경율론 3장으로 얘기하면서 이 경전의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부처님께서 열반하실 때 화장한 그 육신의 사리를 부처님 법신, 진신사리라고 하면 부처님의 가르침은 문자사리 또 내지는 문자 반야라고 합니다. 2600년 전에 계셨던 그 부처님의 모습을, 부처님의 가르침을 생생하게 우리가 느낄 수 있고 알 수 있고 그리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이 경전의 덕분이고 경전의 힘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소견으로 부처님의 말씀하신 그리고 부처님의 세계를 다 이해하고 다 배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늘 경전을 수지 독송하고 배운 만큼 또 누군가에게 보시하고 베풀므로써 어느 날 경전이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일반 책처럼 꼭 이해하고 따지고 알아야 하는 그런 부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가까이 하고 수지 독송하다 보면 부처님이 어느 날 내게 가까이 와 계시듯이 그것이 경전에서 깊은 그러한 부처님의 세계와 이치를 경전 스스로가 드러내 보여준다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느 학자의 책에서 보고서 그동안 경전을 읽으면서 막혔던 저의 무지가 그래도 조금은 벗어지면서 이 말씀이 진정으로 오랫동안 선지식들이 경전을 가까이 하고 그러한 큰 부처님의 공덕을 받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러한 자신이 이해하고 배운 그리고 자신의 공덕만큼 부처님의 세계를 가르침을 알고 배우지만 꾸준히 꾸준히 해가다 보면 오늘 이 순간에도 어느 날에도 부처님이 바로 경전을 통해서 우리 가까이에서 시현해 주십니다. 오늘이 그런 날이길 바라고 또 그런 날이 가까이 오기를 기원하고 발원하면서 우리는 또 다 함께 경전 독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동영상에 들어와서 듣기도 하시고 또 함께 같은 시간에 동참도 하시고 이 시간이 지나도 또 하루만 해도 300-400명씩 들어오셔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것이 또 인터넷 세계에서 또 어쩌면 코로나 속에서 코로나 덕분이 아닌가 할 정도로 함께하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훌륭합니다. 화엄경 십지품 책이 없으신 분들은 아직 절에 책이 남아있으니까 가지러 오실 수 있는 분은 가지러 오시고 혹여 먼 곳에서 부득이 못 오시는 분들은 사무실에 전화해서 붙여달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이 법보시로 인해서 부처님의 공덕으로 그 코로나 속에서 더 건강해지시고 특히 마음이 더 건강해지셔서 몸이라든지 가정의 모든 일어나는 힘든 일들을 잘 이겨내시리라 봅니다. 넷째 날 독송 기도를 시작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법성원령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 설일체 증지소집일체 신성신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즉일체다즉 일즉일체다즉일 일미진중암시바 일체진중적여시 무량원겁즉일념 일념즉시 무량겁 구세 십세 호상즉 인물잠상격별서 초발심시 변정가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령무분별 십불보연 대인경 윤인해인삼매 헌출여의 부사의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등미 시고행자 헌본대 파식망상필부등 무연선교차격 기가수분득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실보조 풍좌실제중도상 쿠레부동명이부. 반야부계통의 반야부경전의 핵심만을 서려놓은 게 반야심경이라면 대방광불화엄경을 그 교리를 핵심만을 또 게송어로 의상조사, 우리나라 신라시대 스님께서 이렇게 축약해서 게송을 해놓은 게 의상조사 법성게입니다. 반야심경처럼 법성게도 모두 외워서 수지 독송하시기 바랍니다. 발원문하겠습니다. 성도절 수행정진 발원문. 자비하신 석가모니 부처님, 부처님께서는 이미 성불하시어 중생을 구제하시는 성자이시며 자비와 지혜 광명이십니다. 깨달음을 이루고 부처님이 되신 성도절을 맞이하여 저희 불자들도 속히 성불하여 중생 구제의 선지식이 되고자 수행 정진합니다. 땀과 눈물은 둘 다 짜지만 각기 다른 결과를 만들어 눈물은 동정을, 땀은 변화를 가져온다고 했습니다. 자비하신 부처님, 오늘 수행 정진하는 노력의 땀방울이 무지는 지혜 광명으로, 욕심은 베푸는 보시로, 분노는 기쁜 미소 짓는 보리심으로 변하여 보살행을 쌓아서 속히 해탈 성불하기를 발원합니다.
자비하신 부처님, 성도절에 올린 불공과 촛불 공양 공덕과 수행 정진의 가피로 전 세계 코로나 질병이 속히 소멸하고 가족들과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발원합니다. 오늘 발원한 수행 공덕과 삼세 성근 공덕을 모든 생명들의 행복과 성불에 회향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개경계 무상심심 미묘호 백천만검 난조울 악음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 법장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대방광불 화엄경 십지품 제4 염혜지 광명으로 빛나는 보살의 자리. 이와 같이 넓고 큰 보살의 행, 깊고 미묘하고 뛰어난 법을 듣고 마음받아 크게 기뻐하여 온갖 꽃을 흩어 부처님께 공양하다. 이처럼 미묘한 법을 말할 때에 대지와 바닷물이 모두 진동하고 모든 천녀들이 다들 즐거워 아름다운 음성으로 찬탄하니라. 자재천의 왕도 아주 기뻐하면서 마니주를 공양하고 찬탄하기를 부처님 저를 위해 출현하시어 첫째 가는 공덕행을 말씀하시니 지혜 있는 분들의 여러 자리 뜻 백천겁을 두고도 듣기 어려운데 보살의 뛰어난 행 미묘한 법문 제가 방금 뜻밖에 들었습니다. 원컨대 총명한 이의 이 다음 자리 결정한 뜻 남김없이 말씀하시어 천상과 인간에게 이익 주소서. 불자들이 다들 듣고자 합니다. 용맹하고 큰 마음 지닌 해탈월 보살이 금강장 보살에게 간청하기를 여기서 제4지에 들어가려면 그 행상 어떤지 말씀하소서.
금강장 보살이 해탈월 보살에게 말했다. 불자여, 보살 마하살이 제3지를 이미 청정하게 닦고 제4 염혜지에 들어가려면 다음 10가지 법의 밝은 문을 수행해야 한다. 중생계를 관찰하고 법계를 관찰하고 세계를 관찰하고 허공계를 관찰하고 십계를 관찰하고 육계를 관찰하고 색계를 관찰하고 무색계를 관찰하고 넓은 마음으로 믿고 아는 계를 관찰하고 큰 마음으로 믿고 아는 계를 관찰함이다. 보살이 이 10가지 법의 밝은 문으로 제4 염혜지에 들어간다. 보살이 이 염혜지에 머물면 10가지 지혜로서 성숙한 법을 쓰므로 내 법을 얻어 여래의 집안에 난다. 그 10가지는 이른바 깊은 마음이 물러나지 않으며 삼보의 청정한 신심을 발해 끝까지 무너지지 않으며 모든 현상의 생멸을 관하며 모든 법의 성품이 나지 않음을 관하며 세간이 생성되고 파괴함을 관하며 업으로 인해 생이 있음을 관하며 생사와 열반을 관하며 중생의 국토에 대한 업을 관하며 지나간 세월과 다가올 세월을 관하며 아무것도 타할 것이 없음을 관한다. 보살이 이 제4지에 머물러 내 신을 관하되 몸을 두루 살피어 부지런하고 용맹하고 생각하고 알아차려 세간의 탐욕과 근심을 없앤다. 외신을 관하되 몸을 두루 살피어 부지런하고 용맹하고 생각하고 알아차려 세간의 탐욕과 근심을 없앤다. 내외신을 관하되 몸을 두루 살피어 부지런하고 용맹하고 생각하고 알아차려 세간의 탐욕과 근심을 없앤다. 이와 같이 안으로 받아들이고 밖으로 받아들이고 안팎으로 받아들임을 관하되 받아들임을 두루 살피어 속마음과 바깥마음과 안팎마음을 관하되 마음을 따라 두루 관한다. 내법과 외법과 내외법을 관하되 법에 따라 두루 살피어 부지런하고 용맹하고 생각하고 알아차려 세간의 탐욕과 근심을 없앤다.
또 이 보살은 아직 생기지 않은 악하고 선하지 못한 법은 아예 생기지 못하게 하기 위해 부지런히 정진 발심하여 바로 끊고 이미 생긴 악하고 선하지 못한 법은 끊어 없애기 위해 부지런히 정진 발심하여 바로 끊는다. 아직 생기지 않은 선한 법은 생기게 하기 위해 부지런히 정진 발심하여 바로 행하고 이미 생긴 선한 법은 잃어버리지 않고 더욱 늘어나게 하기 위해 부지런히 정진 발심하여 바로 행한다. 보살이 이와 같은 공덕을 수행하는 것은 일체 중생을 버리지 않기 때문이다. 본래의 원을 지니기 때문이며 대비로 으뜸을 삼기 때문이며 대자를 성취한 때문이며 모든 것을 아는 지자의 지혜를 생각하기 때문이다. 불법도를 장엄하는 일을 성취하기 때문이며 여래의 힘과 두려움 없음과 함께하지 않는 부처님 법과 상호와 음성을 두루 갖추기 위해서이며 최상의 뛰어난 도를 구하기 때문이며 들은 바 아주 깊은 부처님의 해탈을 따르기 때문이며 큰 지혜와 선한 방편을 생각하기 때문이다. 보살이 이 염혜지에 머물 때 이 몸이 자기라고 하는 관념을 비롯하여 나란 고지, 사람이란 고지, 중생이란 고지, 생명이란 고지, 5온 18계 12처로 일으킨 집착과 출몰하는 것을 생각하고 관찰하여 다스리며 나의 소유와 재물에 집착하기 때문에 이런 것에서 모두 떠난다. 이 보살의 행위가 여래께서 제지하고 번뇌에 물든 것이라면 모두 버리고 그 행위가 보살도를 따르는 것이고 여래께서 찬탄하는 것이라면 모두 닦아 행한다. 불자여, 이 보살이 일으킨 방편과 지혜에 따라 보살도의 실천 항목을 닦아 나간다. 그래서 윤택한 마음, 유연한 마음, 고르고 순한 마음, 이롭고 안락한 마음, 섞이거나 물들지 않은 마음, 최상의 뛰어난 법을 구하는 마음, 뛰어난 지혜를 구하는 마음, 모든 세간을 구하는 마음, 높은 덕을 공경하고 가르침에 어김이 없는 마음, 들은 법대로 잘 수행하는 마음을 얻는다.
이 보살이 은혜를 알고 은혜 갚을 줄을 알며 마음이 지극히 온화하고 선하여 함께 있으면 안락하고 실박하고 유연하여 빽빽한 숲과 같은 행이 없다. 자만하지 않으며 가르침을 받아 말하는 사람의 뜻을 얻는다. 이 보살이 이같이 참는 일을 성취하고 이같이 고르고 부드러움을 성취하고 이같이 고요함을 성취한다. 이와 같이 참는 일과 고르고 부드러움과 고요함을 성취하여 다음 자리에 업을 깨끗이 다스리고 힘써 수행할 때에 쉬지 않는 정진과 섞이거나 물들지 않는 정진을 얻는다. 물러나지 않는 정진과 강대한 정진과 끝이 없는 정진과 맹렬한 정진과 견줄 데 없는 정진과 깨트릴 수 없는 정진과 일체 중생을 성취하는 정진과 도와 도 아닌 것을 잘 분별하는 정진을 얻는다. 이 보살이 심계가 청정하고 깊은 마음을 잃지 않아 깨달음이 분명하며 성근이 늘어나 세간의 때를 벗고 모든 의욕을 끊는다. 밝게 판단하고 기쁨이 충만하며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한량없이 좋은 뜻을 모두 성취한다. 보살이 이 염혜지에 머무를 때 원력에 의해 수많은 부처님을 친견하게 된다. 모두 공경하고 존중하며 받들어 섬기고 공양하며 의복과 침구와 음식과 약과 온갖 필수품을 이바지한다. 또 모든 스님들께 공양하고 이 선근으로 최상의 깨달음에 회향하며 그 부처님 계신 데서 공경히 법을 듣고 받아 지녀 두루 수행하며 다시 그 부처님의 법에 출가하여 수도한다. 또 다시 닦아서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하여 한량없는 세월이 지나도록 성근이 더욱 밝고 청정해진다. 마치 금세공이 순금을 잘 다루어 폐물을 만들면 다른 금으로는 미칠 수 없듯이 보살 마하살이 이 자리에서 닦은 성근은 아랫자리의 성근으로는 미칠 수 없다.
많이 보배가 발하는 맑은 빛을 다른 보배로는 견줄 수 없고 폭풍으로도 깨트릴 수 없듯이 보살 마하살도 이 자리에 머물면 아래 자리의 보살들로는 미칠 수 없고 악마와 번뇌로도 깨트리지 못한다. 이 보살이 네 가지로 거두어 주는 법 중에는 일을 함께하는 것이 보다 많고 십바라밀 중에는 정진이 보다 많으니 다른 것을 닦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힘을 따르고 분수를 따를 뿐이다. 이상이 보살마하살의 제4염혜지를 간략히 말한 것이다. 제4염혜지의 독송을 마치고 보살계 발심 회향 기도문을 합니다. 삼보에 제가 귀의합니다.
삼보에 제가 귀의합니다.
모든 악업을 하나하나 참회합니다.
모든 악업을 하나하나 참회합니다.
중생의 선업에 수의 찬탄합니다.
중생의 선업에 수의 찬탄합니다.
부처님의 깨달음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부처님의 깨달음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불법승 삼복계
불법승 삼복계
깨달음에 이르기까지 귀의합니다.
깨달음에 이르기까지 귀의합니다.
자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타의 뜻을 이루기 위해
보리심을 일으키겠습니다.
보리심을 일으키겠습니다.
최상의 보리심을 일으키고
세상의 보리심을 일으키고
모든 중생들을 나의 귀빈으로 여겨
모든 중생들을 나의 귀빈으로 여겨
최고의 보살행을 하겠습니다.
최고의 보살행을 하겠습니다.
중생들을 위해 부처를 이루게 하소서.
중생들을 위해 부처를 이루게 하소서.
최상의 보석 보리심
최상의 보석 보리심
일으키지 않은 이는 일으키고
일으키지 않은 이는 일으키고
일으킨 것은 줄어들지 않고
일으킨 것은 줄어들지 않고
더욱더 위로 올라가게 하소서.
더욱더 위로 올라가게 하소서.
문수보살께서 깨달으시고
문수보살께서 깨달으시고
보현보살께서도 깨달으신 것을
보현보살께서도 깨달으신 것을
저 역시 실천하기 위해
저 역시 실천하기 위해
선업을 오롯이 회향합니다.
선업을 오롯이 회향합니다.
삼세 부처님께서
삼세 부처님께서
회향기도 가운데 가장 수승하다 하신
회향기도 가운데 가장 수승하다 하신
저의 성급마저 회향합니다.
저의 성급마저 회향합니다.
불법을 향해 잘못된 서원을 세우고
불법을 향해 잘못된 서원을 세우고
모략을 일삼는 인간과 인간 아닌 무리,
모략을 일삼는 인간과 인간 아닌 무리,
악한 언행을 일삼는 자들이
악한 언행을 일삼는 자들이
진실한 삼보의 힘에 의해 소멸하리라.
진실한 삼보의 힘에 의해 소멸하리라.
허공 존재하는 한,
허공 존재하는 한,
중생 남아있는 한, 나도 남아있어서 중생의 고통 없애게 하소서.
중생 남아있는 한, 나도 남아있어서 중생의 고통 없애게 하소서.
오늘 이 독경 공덕을
오늘 이 독경 공덕을
모든 사람들의 건강과 행복과
모든 사람들의 건강과 행복과
성불에 회향합니다.
성불에 회향합니다.
원이차 공덕, 보급어 일체, 아등여 중생,
원이차 공덕, 보급어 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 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당생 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오늘 하루도 코로나 예방 수칙 잘 지키면서 평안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